촌놈이 많이 성공했지?
아, 촌스럽게 이럴 거야 우리?
그건 솔직히 제니도 봤을걸? 블랙핑크 제니 씨랑. 아, 진짜로. 근데
술이요? 좀 이따 먹으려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녹기입니다. <laughs> 오늘 한국 와가지고 친구랑 여기 하얏트에 밥 먹으러 왔어요. 어때, 기분 어때? 오니까
되게 어색합니다.
어색해? 야, 적응하라고.
맨날 애슐리만 가서
<laughs> 적응하라고 이런 분위기. 어?
너무 어색합니다.
자, 여기 분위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위기 좋죠? 여기서 항상 사진 많이 찍었었는데 여기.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희가 6시 반 예약이어가지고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저 최중역으로 예약했는데요.
네, 두 분이시고요.
네.
네, 자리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창가 쪽으로 예약해놨어.
아, 미쳤다.
네, 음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바로 뒤쪽에 보시면 탄산음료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레드와인, 화이트와인, 스파클링 와인, 맥주 이용 가능하신 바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문 따라드릴게요.
분위기 너무 좋지? View랑. View 한번 봐봐.
맛있게 하세요.
네. 저 혹시 이용 시간 몇 시간이에요?
저희 오늘 이용 시간 따로 없으시고요.
아, 그래요?
9시 반까지 식사 가능하세요.
9시 반까지요?
대신에 주차는 3시간만 등록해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9시 반까지니까 먹고 2시간 정도 화장실 있다가 또 나와서 또 먹고.
오케이. 네, 오늘 뒤질도록 먹는 거야.
아, 이 정도면 약간 어색하고 막 그러는데.
아, 근데 우리 너가 또 내가 고마운 것도 많고. 왜냐면 인수가요, 제가 유학하는 거의 5, 6년 동안 거의 저랑 맨날 전화해주고 그래가지고 고마운 게 많지. 그래서 한번 대접해주고 싶었어. 진짜 고마운 게 많아가지고.
여자친구 질투해서 어색한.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있었는데도 질투를 했다니까. 나랑 맨날 전화해가지고. 너가 고마운 게 많으니까.
내가 뭐
뭐라 할까요? 네. 오늘 일단은 나는 초밥이 되게 먹고 싶었어가지고 미국에 있을 때 여기가 회 이런 걸로 유명하거든요. 아, 이런 거 없었는데 예전에.
창가 자리 예약한 거 센스 너무 좋아.
미쳤지?
어색해. 생일 같아.
어색해? 아, 그래? 오늘 너 생일 하자. 이 기회에. 어? 야, 일단은 저기 가벼운 걸로 먼저 가자. 금방 배부르면 안 되니까 스타터 느낌으로 뭐 야채 이런 거. 여기 램이 맛있어. 랍스터도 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가. 이 view가 진짜 미쳤어.
와, 반지 엄청.
연어회. 와,
진짜 맛있다.
비교가 안 된다. 텍사스에서 그 비싼 집 가도 이런 맛이 안 나. 진짜로.
이거 호강이요.
최고.
근데 너무 맛있어.
야, 새우 그냥 4개씩 먹어, 새우. <laughs> 여기가 회 이런 해산물 쪽이 좀 잘 돼 있는 곳이어가지고 내가 또 회를 좋아해 먹고 싶어 했잖아.
자리를 선정할 수가 있어?
어. 좀 미리 전화해가지고 예약하면은 창가 자리를 원하면은 창가 자리 해주고. 간장새우 존나 커. 야, 간장새우 미쳤어 진짜. 쫀득쫀득해 입에. 이
너네 미식한 거 알지?
형 와인 좀 알잖아. 어때, 좀 성공한 거 같아?
느낌 있어?
뭐 느낌 있지 이제? 옛날이랑 달라. 형 좀 컸어? 어? 형 좀 컸다고.
에, 느낌 있어?
야, 근데 아, 한국 좋다.
에, 에.
여기 와서 느낀 게 뭐냐면은 미국에서 살 때는 좀 이방인 느낌으로 계속 사는 것 때문에 나도 모르는 불편함이 있었거든.
음,
이 내국인으로 사는 이 편안함을 공항에 도착할 때부터 내국인은 여기로 가세요라는 그 말이 너무 반갑더라고.
음, 음.
나를 환영해주잖아. 미국에서 그 입국 심사할 때는 그 1시간, 1시간 그 벌벌 떨면서 기다리다가 그 서류 있거든? 그렇게 <laughs> 준비해가지고 집에서 Yes sir, yes sir, thank you sir <laughs> 이런단 말이야.
너무 없어 보이는데?
아, 여기서는 그냥 2분 컷. 얼굴 딱 스캔하고 가잖아.
그치?
지문하고. 어때?
행복해.
행복해? 여기가 야경 진짜 맛집이라니까? 다음에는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아, 야, 근데 진짜 텍사스 못 가겠다, 나 이제.
텍사스?
어.
왜?
아, 뭐랄까. 그 살기가 되게 좋은데, 내가 연애를 3년 반 동안 못 했잖아.
오래 못했지.
말이 3년 반이지. 3년 반이면 진짜 20대 절반 이상이야.
진짜 절반이야. 군대 빼고.
그니까, 아, 좀 여자 만나기 힘들어, 가면은.
근데 좀 한국에선 골라 만났잖아, 막.
어? 한국에서?
진짜 네가 네의 조건에 막 맞는 애들은 막
아, 근데 여기는 좀 이쁘고 성격 좋은 사람들 많긴 해. 달러로 돈 벌면서 여기서 살고 싶다.
그게 베스트지.
그게 베스트잖아.
다 그러고 싶을 거다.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형이 뭐 사줄게. 우리 고마워 예.
에, 에.
뭐 그때 베스앤바디웍스 그 body mist.
어? 상탈?
어, 상탈향 나는 거.
갖고 왔어, 진짜로?
샀지? 어, 아, 뭐 별거 아니야 근데 그거. 뿌려볼래?
와, 진짜 갖고 왔어. 나 그냥 한 마리인 줄 알았어.
베스앤바디웍스 이거 미국에서 유명한 거거든. 향 나?
이거구나.
어, 상탈향.
이게 상탈이구나. 근데 이거 뿌려도 되나, 이것도?
상관없어. 이쪽으로.
어,
향 괜찮지?
향수인데 그냥?
근데 그게 막 오래 지속되지는 않고 상칼이랑 그냥
아 그래도 이거 차에나 가방에 넣고 다녀도 되겠는데? 샤워하고 몸에 뿌리는 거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
대박이다 이거. 근데 유튜버가 근데 갑자기 확 성장했어.
야, 내 거?
조회수가
야, 2년 전에 우리 봤을 때만 해도, 나 한국에 있을 때만 해도 1만 명도 안 되지 않았냐?
내가 우스갯소리로 그랬잖아. 네가 10,000명 찍으면 나 뭐 해준다 뭐 해준다 막.
너 1만 명도 넘었어. 그니까
그래가지고 내 친구들도 그 텍사스 사람들은 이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 이러면서 영상 진짜 많이 봤어.
그 비 올 때 그거
내 동생도 어? 그거 형 친구 아니야? 이 정도.
텍사스 사람들 중에서 내 지인들은 그 텍사스에서 하루에 얼마 쓰는지 영상, 쇼츠 영상 있잖아. 그거 다 자기가 DM 받았대. DM 받아서 이거 이분 아냐고.
진짜 그러냐고? 아 대박이다.
어떤 애는 5명한테 그거 받았고 DM을 공유할 수가 있으니까 Insta는 또 내 Insta에도 올리잖아.
대박이다. 나 Insta에서 많이 올라왔지.
릴스에도 올리니까. 그래서 어
근데 그 텍사스 비 오는 영상 있잖아. 진짜 잘 찍었어.
근데 그건 솔직히 제니도 봤을걸? 블랙핑크 제니 씨랑. 아 진짜로. 근데 유명 연예인들 봤을 거 아니야.
봤겠지 분명. 조회수가 500만 넘었잖아.
600만이 넘는데.
말이 안 되지.
아, 뭐 연락 뭐 주세요. 뭐 콜라보 네, 감사하게 하겠습니다. <laughs>
많이 성장했다 진짜. 유튜버가 대박이다.
유튜브 더 해야지. 지금은 뭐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와가지고 그래도 50K는 나와야 돼.
그래도 광고도 받고 쇼츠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일반 영상. 쇼츠도 열심히 해서 계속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지금 많이 먹어가지고 한번 비우러 왔어요. 화장실 가서 한번 비우고 다시 시작해야지, 2차전. 아, 화장실도 고급스럽다니까. 너 남자 화장실 어디야? 야, 미쳤다 진짜. 최고. 아, 분위기 너무 좋지 않습니까? 디저트 봐봐. 디저트들도 되게 잘 돼 있어.
와, 김부각 육회.
야, 아직 1시간이나 남았다. 끝까지 버텨 그냥. <laughs>
아까 들어와서 있던 사람들 다 나갔어.
다 나갔어. 지금 우리만 남았어. 촌놈이 많이 성공했지?
아, 우리 느낌 달라지.
텍사스 촌놈이 이제 이런 데도 오고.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었어?
최고였어. 최고의 하루였어.
최고였어? 아니, 분위기가 너무 좋지.
너무 좋았어.
아니, 이게 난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좀 존중 대접받는 느낌?
대접받는 여기 사람들이.
그게 너무 좋아.
여기서 사진을 찍자. 사진 찍고 좀 즐기다 가자.
너무 좋아. 너무 좋지.
분위기도.
언제 하는지 모르겠는데 재즈 음악을 연주를 하거든? 가운데서? 그때 느낌 미쳐 진짜로. 근데 안에 들어가면 시켜야 되니까 <laughs> 우리는 <laughs> 안에 들어가면 뭐 시켜야 돼.
아, 우리 안 돼. 멀리서만, 멀리서만.
멀리서만. <laughs> 재즈 음악 시작했어요.
멀리서.
우리는 공짜로 듣는 거야 여기서.
우리는 밑에서 공짜로.
아, 분위기가 진짜 좋아. 여기에서 그냥 식사 안 하고 이 시간대에만 여기 와가지고 커피 마셔도 될 것 같아. 커피가 비싸긴 한데 차라리 그냥 분위기 즐기려면은 오히려 더 그게 싼 걸 수도 있어.
분위기가 이건 분위기 돈 주고 사야 된다. 미쳤다.
지금 좋아 좋아.
어색하단 말이야.
좋아 좋아. 에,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잘. 우리 차 없잖아. <laughs> 우리 택시 타고 없잖아. 아, 잘 놀다 갑니다. 아, 촌스럽게 이럴 거야 우리? 요즘은 기본 요금이 얼마예요? 4,800원? 저 어렸을 때 3,200원 기억나는데 많이 올랐네요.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그쵸. 15원이요? <laughs> 제가 사실 옛날에 이태원에 자주 왔었거든요. 거의 주말마다 와가지고 놀았었는데 오랜만에 온다. 엄청 그리웠었거든요, 이태원. 화요일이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긴 하는데 그래서 분위기 좀 볼게요. 여기 와이키키 2호점이 생겼네. 여기 뭐가 많네요? 아, 확실히 텅텅 비긴 했다, 평일이라. 일단은 뭐 사람은 뭐 있고 없고 모르겠고 너무 추워 지금.
왜 이렇게 추워 오늘?
야, 내가 옷을 안 가져왔단 말이야. 덥다고 해가지고 셔츠밖에 안 갖고 왔는데 뭐 이렇게 춥냐 한국 오자마자.
첫날에는 폭우 오고 씨.
진짜 비가 계속 오고 그냥. 내가 기대했던 그게 아니야 확실히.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 지금.
어제가 연휴였잖아.
네? 술이요? 좀 이따 먹으려고요. 여기 안주요? 네 발로? 저 안주는 관심 없어요. 아, 날씨가 너무 춥고 사람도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저희는 집에 가려고요. 네, 저 집에 가서 쉬어야지. 근데 나 시차 적응 바로 한 것 같다. 이제 안 졸려.
적응의 동물이야.
진짜 그냥 이틀 만에 한 것 같은데 시차 적응을. 그러면은 야, 오늘 되게 좋았지?
아, 너무 행복했어.
네, 대접하고 싶어서 감사한 게 많기 때문에 인수한테 네, 가보겠습니다.
진짜로. 너무 행복했어. 나도 이제 대답해줘야지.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그러면 안녕.